대구시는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 사월까지 낙동강과 금호강에 위치한 수문 마흔두 개소에 약 육십일억 원을 투입해 스마트 홍수관리 시스템 구축을 완료하고 다가오는 홍수기에 대비해 최종 점검 후 운영에 들어갑니다. 스마트 홍수관리 시스템은 최신 첨단 정보통신 기술을 적용해 수위감지기, 씨씨티비, 전동동력 제어장치를 설치해 수문을 원격으로 열고 닫는 시스템을 말합니다. 이 시스템이 구축되기 전에는 현장 관리자가 현장에서 대기하면서 하천의 수위와 수문 상태를 육안 확인 후 작동했으나 스마트 홍수관리 시스템 구축으로 구군 재난상황실에서 수위 및 주변 상황을 파악하고 수문을 원격으로 열고 닫을 수 있게 됐습니다. 무엇보다도 집중호우 시 급격한 수위 상승으로 하천 인접 특용작물 경작지 등 농경지 침수 발생 위험이 높았고 피해 발생 시 피해 규모와 피해액이 상당했으나 앞으로는 수문까지 이동시간 없이 신속하게 여러 개의 수문을 동시에 원격으로 조치가 가능하게 돼 농작물 침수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게 됐습니다. 김철섭 대구시 시민안전실장은 이번 스마트 홍수관리 시스템을 구축 완료해 홍수기의 신속한 수문 작동으로 한 단계 더 높아진 자연재난 예방 체계를 구축했다며 앞으로도 자연재난으로부터 시민들의 생명과 재산 피해 최소화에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.